안녕하세요, 봉봉입니다. 세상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참 많기는 하지만 그중에 당연코 최고인 사람들은 사회가 규정하는 법과 질서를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면서 그 혜택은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. 뭐 일례를 들면은 이런 거죠. 나를 불쾌하게 하거나 비판을 하면 뭐 조선족을 보내서 작업을 하겠다는 암시를 한다던가, 아니면은 내가 가진 수단을 총동원해서 자살을 시킨다던가, 뭐 이런 되도 않는 협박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과연 이분들이 제정신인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. 내가 힘이 있으면 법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가해도 되고 심지어 그게 살인까지 이어지더라도 상관없다는 스탠스가 논리인데, 아니 그럼 막말로 제가 한 5천억 1,000억 있으면 그런 말하는 사람들을 다 조선족 보내서 작업하고 뭐 중국 킬러라던가 아니면 요즘 핫한 조폭들을 동원해서 보내버린다던가 그래도 된다는 거잖아요. 그 논리대로 한다면은. 아니 이게 얼마나 유치하고 쪽팔린 발언들이에요. 그러면서 본인은 법의 보호를 받으려고 한다니 참 그야말로 겁쟁이가 아닌가 싶습니다. 애초에 내가 법이라는 테두리를 넘어서 행동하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그런 분들은 인권이 보장되지 않는 국가로 가시던가 범죄자들하고 생활하시는 게 맞죠. 아니 그리고 겨우 남들보다 돈이 조금 많은 거 가지고 그렇게 유세를 떤다니, 아니 세계적으로 그러면은 몇천억 1조 원 가지신 분들은 사람들 마음에 안 들으면 그냥 다 죽이고 작업하면 되겠네요. <laughs> 아, 이게 무슨 개 같은 논리야. 그리고 말입니다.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떤 비판을 하는 걸 가지고 그걸 견디지를 못해가지고 열폭하는 거는 그야말로 하수 중에 하수나 하는 행동 아닌가요? 아니 그런 정도로 어떻게 수십억 수백억 자산가가 되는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아니 우연하게 그렇게 부자가 됐다고 하더라도 금방 다 잃어버릴 것 같아요. 요즘은 시대가 많이 발전해서 웬만한 글이나 영상 같은 거는 다 자료로 남아있거든요. 그러니까 말 함부로 하지 말고 본인이 내뱉은 말에는 꼭 책임들을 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